춤이요? 제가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절정의 기량이라고요, 제가. 네, 안녕하세요. 배드민턴 국가대표 여자단식 안세영입니다. 이번에 질문들을 많이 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읽고 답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다사님, 안세영 선수 최근 국제대회에서 천적들 다 이기고 2연속 우승하셨는데요. 2023년 이러한 상승세의 비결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상승세 비결이요. 이제 전 좀 졌을 때 진 경기들을 잘 안 봤었는데 이번에 2022년 말에 좀 다 이제 돌려봤었어요. 진 경기들을. 그러다 보니까 답을 찾은 게 제가 항상 끝에 가서 체력으로 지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체력과 공격을 좀 조화롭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거에 목표를 두고 그렇게 찾아서 이제 체력과 공격력을 좀 키우는 운동을 많이 했더니 이렇게 좋은 결과로 이어진 것 같지 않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홍수님, 안세영 선수에게 질문 드리고 싶은데 우선 정말 축하드리고 세 번의 경기 중에서 두 번의 우승과 한 번의 준우승, 야마구치도 이기고 마린도 이기고 어떻게 천적들을 이기고 우승했는지 궁금합니다. 비시즌 동안 체력 훈련을 더했는지요? 어떻게 우승까지 기복 없이 연속으로 메달권에 입상했는지, 어떤 연습을 집중적으로 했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올 한 해 및 앞으로 다가오는 올림픽에서도 화이팅 응원드립니다. 천적들이라고 하면은 제가 한 번도 못 이겼던 선수들이고 연속적으로도 계속 졌던 선수들을 말하는데요. 제가 많이 지면서도 제가 많이 배웠다고 항상 말을 했었는데 정말 말 그대로 저는 지면서도 그 선수들을 이기고 싶어가지고 많이 분석도 하고 많은 준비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고 기복 없이 연속으로 메달권에 진입한 거는 저도 좀 신기했지만 그래도 제 자신한테도 좀 생각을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 제 자신만 잘 달래면서 하면은 저는 정말 더 잘할 수 있고, 그리고 또 제가 좀 무너질 때마다 선생님들이 되게 많은 도움을 주셨었던 것 같아요. 이겨낼 수 있게 당근과 채찍을 많이 주셨던 것 같아요. 국민님, 안세영 선수님 같은 자세로 각기 다른 공격하는 게 너무 인상적입니다. 평소에 그런 훈련을 따로 하시는지요? 제가 배드민턴 선수들 중에서 뭔가 폼이 제가 제일 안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폼에 대해서 좀 고민도 많이 하고 생각도 많이 하는 편인데 일단 많은 단식 선수들을 보면은 자세가 다 한결같이 치는 모습들을 볼 수 있는데 저는 그게 너무 저에게 필요한 것 같아가지고 항상 그런 연습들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 자세에서 많은 동작들이, 많은 기술들이 나올 수 있게끔. 현우님, 안세영 선수님 우승 세리머니 춤은 언제 볼 수 있나요? 춤이요? 제가 춤을 항상 고민은 하는데 이제 제가 고등학생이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부끄럽더라고요. 이제 성인이 되다 보니까. 그래서 항상 고민은 하고 있지만 그게 언제가 될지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안세영 선수 우승하면 친오빠 반응. 친오빠 반응이요? 저는 친오빠가 없고 친동생이 있는데 정말 찐남매 바이브입니다. 정말 누나 우승 축하. 끝. 이게 끝이에요, 진짜. 누나 우승 축하. 뭐 즐기더니 잘 되네 이러면서 이런 말 해주고, 항상 시합 때마다 연락 주고받고 정말 잘 하라고 항상 연락 주고 어떤 부분이 부족했다 이런 피드백도 항상 주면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럴 때 아니면은 좀 찐 남매 바이브입니다. <laughs> 버블버블님, 제가 시합 중에 얼굴 땀이 잘 흐르는 편이라 안세영 선수님의 요넥스 반다나 제품을 꼭 가지고 싶은데 어디서도 안 팔더라고요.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요? 제가 요넥스 스폰서인데 저도 이게 어디서 파는지는 잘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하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분한테는. 요넥스 관계자분한테 말씀드려야겠네요. <laughs> 탕님, 절정의 기량을 펼치고 있는 안세영 선수. 지금 이용대 선수랑 단식 21전 3세트 붙으면 이길 자신이 있다? 절정의 기량이라고요, 제가. 제가 아직 어린데 절정의 기량이라고 하시면 좀 서운합니다. 근데 이용대 선수랑 이용대 선배님이랑 단식 21전 3세트를 붙으면 그 체력으로 하면은 제가 뭔가 해볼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남자 선수이다 보니까 좀 어려울 것 같기도 하고 반반인 것 같아요. 50대 50. 제로투? 제로투님. <laughs> 안세영 선수 자신의 강점과 약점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강점이 통하지 않는 상대와 대결을 할 때는 어떻게 경기를 진행하시나요? 통할 때까지 실수 없이 플레이를 하면서 기회를 기다리시나요? 아니면 다른 식으로 플레이를 하시나요? 일단 선수들은 다 이제 분석을 하고 들어가요. 이 선수한테는 어떤 기술이 통하고 어떤 기술이 안 통하고 어떤 스피드로 뛰어야지 되는지 이런 걸 되게 생각을 많이 하고 가는데, 이제 통하지 않는 상대와 대결할 때는 이제 저는 항상 두 가지를 생각하고 들어가죠. 정말 오래 뛰어야 되는 선수와 이제 찬스를 생기면 바로바로 공격해도 먹힐 것 같다는 선수를 구별을 하고 들어가서 이 두 가지가 확연히 플레이는 티가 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좀 계속 변화를 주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의 강점과 약점은 많은 분들이 저의 대각 스매싱 체력, 수비 이런 걸 말씀해 주시는데 저는 저의 강점이 헤어핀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헤어핀이 강점이고 약점은 늘 말했다시피 많은 분들이 말해 주시다시피 공격력이 저의 최대 고민 중에 고민과 이제 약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다음에 홍당무지님, 안세영 선수에게 질문합니다. 안세영 선수를 비롯한 여자 단식 선수들의 경우 백클리어나 백드롭 비중을 줄이고 라운드로 스윙하는 모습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라운드 스윙의 경우 비거리나 정확성을 높이지만 체력 소모도 많고 부상 위험이 더 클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라운드 스윙을 하는 이유를 알고 싶습니다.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는 정말 힘이 많이 남자 선수들에 비해서 많이 없어요. 생각하는 것보다 좀 많이 없는데 이제 치는 방법을 알고 그 연습을 하면은 물론 되겠죠. 근데 저희는 실전에 들어가서 백핸드로 저희가 득점할 수 있는 그런 연습을 자주 하지도 않고요. 그리고 좀 저희가 득점할 수 있는 게 이제 라운드로 나가서 스윙을 하면서 이제 치는 게 훨씬 득점하고 상대가 더 치기 어려운 볼을 칠 수 있으니까 저는 백핸드보다는 좀 라운드 스윙을 고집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라운드 스윙을 하면 좀 살짝 겉멋 같은 그런 생각이 좀 있어가지고 저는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성병차희님, 양궁 같은 경우는 이미지 트레이닝 중에 소리, 바람, 기상 등 우려 상황을 고려하면서 이미지 트레이닝 법을 뉴스 보았습니다. 배드민턴은 배드민턴만의 특별한 이미지 트레이닝 올 신박하고 기억에 남는 훈련이 있나요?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 하면은 저는 이제 남자 선수들 게임을 자주 봐요. 자주 보면서 나도 이런 플레이를 해보고 싶고 그거를 또 연습 때 똑같이 할 수 있게끔 그렇게 코스를 주고 한번 제가 그런 동작을 많이 해보고 이러면서 좀 이미지 트레이닝 겸 훈련을 하고 있고요. 가장 신박하고 기억에 남는 훈련이 있나요? 신박하고 기억에 남는 훈련이요. 모든 훈련은 힘듭니다. 정말 기억에 남지 않고 싶은 만큼의 힘든 훈련들이어서 근데 저는 되게 좋다고 느끼는 훈련 중에 한 개는 풋워크인데 이제 두 코트에서 좀 크게 뛰는 풋워크를 하는 그런 훈련이 있는데 그게 저에게는 가장 도움이 됐다고 생각하고 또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많이 해본 그런 게 아니어가지고 기억에 남았던 것 같아요. 신묘한이님, 안세영 선수, 저희 아들이 초등학교 6학년 엘리트 선수입니다. 이들 1일 레슨과 대결 가능할까요? 시간이 된다면은 네, 충분히 해드릴 수 있습니다. 어떻게 연락 주세요. <laughs> 원풀한테 연락을 주셔야 되나?
공간을 찾아님, 안세영 선수 우승의 맛이 어떤지 계속 상위 랭크하고 전적에서 밀렸는데 어떤 마인드로 임했는지요? 우승은 항상 기쁩니다. 정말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정말 기쁘고요. 또 계속 상위 랭크하고 전적에서 밀렸는데 어떤 마인드로 임했는지는 자신 있게 제가 불안하지 않게 좀 플레이를 하자고 생각해가지고 그런 마인드로 했더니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JY 정님, 모든 선수들에게 물어보고 싶지만 특히 안세영 선수님께 궁금해서 남겨봅니다. 어린 나이에 국가대표가 되었는데 다시 옛날로 돌아가도 선수 생활을 시작할 건지 또는 다른 학생들처럼 친구들과 더 어울려서 학창시절을 보내고 싶은 마음은 없는지 궁금합니다. 제가 이거는 늘 저한테 자신한테 항상 하는 말인데요. 전 다시 돌아가면은 배드민턴을 안 할 거라고 해도 저는 이렇게 좀 죽기 살기로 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정말 한번 했으면 됐기도 하지만 정말 힘든 종목이었고 저는 지금 뭔가 친구들이랑 많이 놀아본 경험이 없어가지고 친구들이랑 많이 놀면서 취미로 배드민턴을 하지 않을까 해도 그렇습니다. <laughs> 네, 이제 모든 질문이 끝났고요. 앞으로도 대한민국 국가대표 선수들이 더 많은 좋은 모습과 많은 분들이 즐겁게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할 테니까 많은 관심과 응원 꼭 부탁드리고 원풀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